비대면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이제는 키오스크 사용하는 곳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최신 기기가 낯선 노인들은 사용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제천에서는 비대면 시대 노인들의 빠른 적응을 돕기 위한 수업이 한창입니다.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
그럼 이제 따뜻한 걸 먹을 거냐 이제 찬 거를 먹을 거냐 이런 게 나와요. 그렇지.
키오스크 앞에 선 노인. 실제 카페에서 주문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본인이 마실 커피를 직접 손가락을 이용해 간편하게 주문해봅니다. 키오스크가 생소한 탓에 익숙하게 주문하지 못해도 모르는 걸 알게 됐다는 생각에 뿌듯해집니다. 직접 주문해보니 성취감과 자신감도 생깁니다.
모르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꾸 배우고 싶은 생각이 나요.
제천 시니어클럽에서는 무인 단말기 사용을 어려워하는 노인들을 위해 교육용 키오스크를 활용한 디지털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니어클럽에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최상덕 선생님은 지난해 이 교육을 수강한 후 현재는 또 다른 노인들에게 키오스크 사용법을 알려주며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을 돕고 있습니다.
미디어 세상이 지금 자꾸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 이런 이제 기계로 하는 키오스키 이런 거가 아주 생소하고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꾸 어 식당이나 뭐 업소나 뭐 이런 데 공공기관이라든가 이런 데 다 이런 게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어르신분들도 그런 데 가서 이런 거를 접해서 저기 쉽게 이렇게 뭘 처리할 수 있도록.
비대면 거래가 증가하는 만큼 키오스크 사용도 늘고 있지만 이용에 불편을 겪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키오스크 이용 실태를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키오스크 이용 중 불편 또는 피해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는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키오스크 접근성 현황 조사에 따르면 국내 키오스크 운영 대수는 이천십구 년 십팔만 구천구백오십일 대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십오만 사천칠백사십일 대로 삼 년 새 이 점 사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제천에서는 오는 시월까지 기관 방문 노인을 대상으로 카페 음료 주문과 티켓 예매 등 다양한 종류의 무인 단말기 사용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요즘 많이 접할 수 있는 무인 단말기 사용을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분들께 어, 조금이라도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이렇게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구월, 시월 두 달까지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누구나 체험하시러 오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제천 시니어 클럽에 오셔서 많이 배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강을 원하는 사람은 시니어 클럽으로 문의하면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CCS 뉴스 유다정입니다.